밀어. 밀어.
나도 넓은.
더 세게. <laughs> 밀어. 힘들지 여기는. 밀어. 앞에 보고. 그렇지. 그렇지. 잘 타네. 아니, 앞에 보고. 에? <laughs> 왜?
아, 나 이거 할매해야 되는데?
어디?
이거 할매.
그게 왜?
이거 모자 써야 되는데?
헬멧 안 갖고 왔는데?
왜요?
나연이 잘 타니까.
아니요, 빵 넣어야 된다고.
빵을 넣어야 돼? <laughs> 한 바퀴 다 도네. <laughs> 핸들도 엄청 잘하네. <laughs> 밀어. 밀어. 우와. 엥? 왜 멈췄어? 우와. 어디로 가려고? 우와. <laughs> 잘 타는데. 잘 타는데. 어? 아빠를 잡으려 그러잖아. <laughs> 나 조심, 조심. 아이, 조심. 오, 으쭈. 나라 손잡고 와.
나한테 받지 말라고 하는데?
왜 나라 싫대?
네.
아빠, 유라 여기 먹을 때는 이거 따야 돼?
어, 쓰면 좋지. 나라 데리고 먼저 앞으로 가.
네.
어, 나라야 언니.
나나야, 언니 따라와. 아! 엄마 차 어디 있는 거야? 나 안 보이지?
어.
<laughs> 우리 저기에 주차했나?
여기서 아빠가, 차 여기 있다.
깔끔치 같이 가봐.
그런데 여기는요?
어?
여기.
장갑이 없네? 손바닥으로 넘어졌다. 일로 와봐.
나라야. 나라야. 나라 치킨 먹고 싶어?
응.
치킨?
네, 너도 치킨 먹고 싶어.
치킨 없는데? 아, 세게 밀어, 다리를. 어, 브레이크도 잡을 줄 알아? 잘하는데. <laughs> 엄청 잘 타는데. 아, 나 조심. 야, 스톱. 그렇지. 나 저기 멀리 가볼까, 우리? 저기?
어제 잘 피하지?
어, 근데 여기 오르막길인데 나연이야 힘들 것 같다.
어디 갔다 왔냐? 내 손을 내리막길도 있다.
그리고 이리고 올라갈 때는 오르막길인데 올라갈 수 있어?
네.
안 될 것 같아. 힘들 것 같은데.
아니야, 힘들어도 괜찮아.
괜찮아? 올라가 보자, 그러면.
아빠 넘어지면은 이거 안 다쳐?
다치긴 다쳐. 조금 덜 다쳐. 조금 다쳐.
아니, 이거 했으니까 안 다쳐. 여기 뭐가 스티커가 붙어 있으니까.
그래. 여기 오르막길이야, 나연아. 세게 해야 돼.
이렇게?
어, 엄청 세게 해야 돼, 여기는.
아빠 여기 오르막길이야?
어, 오르막길이 엄청 세게 해야 돼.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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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 어디가? 브레이크 잡아. 브레이크 잡아. 그렇지. 브레이크 놓고 밟아. 안 돼? 엄청 세게 해야 돼서 나연이 힘들 거야. 힘들지? 아, 짜짜짜짜짜짜짜. 안 되잖아.
아빠 해줘!
<laughs> 에, 몰라, 몰라, 몰라.
해줘!
<laughs> 오르막길은 힘든 거야. 왜냐면 발을 엄청 밟아야 되거든.
아빠 해줘!
너 어디가?
해줘!
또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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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아니야!
어디가? 어디가? 브레이크 잡았어? 놔, 브레이크.
아니, 나.
여기 내리막길이다. 오, 위험해. <laughs>
나 브레이크도 잡을 수 있지.
오, 오, 잘 피했어.
내가 사람 피했지.
내리막길이니까 자기가 내려와. 그렇지. 앞에 조심. 무서워, 나연이?
아니요?
안 무서워?
그런데 조금 세게 달려서 조금 그런 거야.
아, 그런 거야? 아픈가 안 아픈가 보는 거야? <laughs> 맞아, 무릎 다도 안 아파. 어이구, 조심. 으차.
어제 멋있지?
안 멋있어. 다칠 뻔했잖아.
내가 이거 있어도 괜찮지?
꽉, 꽉, 꽉. 그렇지. 그렇지.
자, 출발!
응?
나라 계단으로 올라가자.
저요.
좀 뜨거운데? 오, 나 뜨거, 뜨거. 올라가자, 나라. 오, 덥다.